뭐야, 할 말 없으면 꺼져.
저 양수연님께서 곧 신서울로 돌아갈 거라고 하셔서요. 준비가 되면 늑대개 팀도 모여달라고 하셨어요.
치, 알아서 갈 테니까 신경 꺼.
네, 네. 저, 나타님, 괜찮으세요? 사실 다른 분들께서 저희가 마음을 추스를 때까지 이곳에 좀 더 머물러도 좋다고 하셨어요. 그러니까 시간이 더 필요하시다면.
하! 웃기는 소리를 하는군. 새벽마다 나가서 질질 짠 주제에 남을 걱정할 여유는 있나 보지?
알고 계셨어요?
다른 녀석들도 다 알고 있어. 그냥 놔두라고 해서 놔두는 거지. 그러니까 쓸데없이 나가서 신경 쓰이게 하지 말고 하던 대로 해. 여기선 뭐라고 할 녀석도 없으니까.
하지만 다른 분들은 벌써 괜찮아지셨는걸요. 하피님도 티나님도 바이올렛님도 신서울에 복귀해서 할 일들을 정리하고 계세요. 저는 도움도 못 되는데 우울해하는 모습만 보여드리기가 죄송해서.
그러니까 구석에서 궁성이나 떠는 놈이랑 같이 있으면 나만 멍청이가 아닌 것 같아서 안심이 된다 이거냐?
그렇게 말하지는...
됐어. 여기 있고 싶으면 있든가. 네 녀석 말대로 앞으로 할 일은 멀쩡한 놈들이 알아서 정리하겠지.
나타님, 감사해요. 그렇게 말씀해주셔서.
이게 미쳤나? 뭐 잘못 먹었어?
아니에요. 그런 게 아니라 그냥 나타님이 그렇게 말씀해주시니까 뭔가 안심이 돼서요.
아무리 울어도, 아무리 괴로워해도 해결되는 일은 없겠지만, 그래도 지금만큼은 트레이너님을 그리워해도 괜찮다고 말해주신 것 같아서요.
치, 멋대로 해석하지 말라고. 난 먼저 갈 테니까 질질 짜고 오든가 말든가 알아서 해.
잠시만요. 같이 가요, 나타님.